이어서 제이십삼 차 세복협 국민대상 시상식 및 삼십육 회 정기총회를 하는데 지금 세복협 국민대상 시상식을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본회 대표 총재 피종진 목사님께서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오늘 정말 귀한 시간이고요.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수상자들은 가문의 영광이고 나아가서 하나님께 영광이고 또 우리 함께 동역자들에게는 큰 교감이 되고 또 날씨가 추운데 이렇게 여러분 오셔서 진심으로 모든 분들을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인사말 있겠습니다. 본회 상임총재님 나오시겠습니다.
제가 인사 순서니까 인사 먼저 하겠습니다. 좌우로 세 분, 세 번 할 텐데 사랑합니다 먼저 하시고 축복합니다 그렇게 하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인사 세 분 하겠, 세 마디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지금으로부터 삼십육 년 전 이 팔 군 종교 수양관에서 제가 가장 존경하는 피종진 대표 총재님을 모시고 재미재단 세계복음화협의회를 창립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저 개인적으로나 교회적으로나 학교적으로나 세계복음화협의회가 국민일보사와 같이 성장을 했고 국민일보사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일들이 엄청 많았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국민일보사를 통해서 농어촌 미자립 교회라든지 또는 신안의 큰 배를 수척에서 복음을 전하는 그러한 일도 했을 뿐만 아니라 생각해 보면은 많은 그런 이제 좋은 일, 하나님 영광 돌리는 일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오늘 이십삼 차 세계복음화협의회 국민일보 대상 시상식을 하는데 이십삼 년 전부터 가장 권위 있는, 가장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세복협 국민대상을 시상하게 되는데 오늘 여러분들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하고 특별히 우리 조민제 회장님이 회장님 되셔서 밖에 나가서 공적인 일을 처음 시작할 때에 이 세복 국민대상 시상식에 오셔서 이렇게 축하도 해주고 격려도 해주고 시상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도 시작한 지 얼마 안 되는데 남은 세월 동안 여러분들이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또 누구를 만나든지 형통한 축복을 받아서 하나님 앞에 가장 크게 영광 돌리는 개인적인 히스토리를 만들 수 있는 복된 새해가 되기를 바라면서 이만 인사의 말씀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분위기가 너무 조용한 것 같아서요. 제가 뭐라고 하면 좋아, 손뼉 탁 때리면서 좋아, 두 번째는 딱 좋아, 다 좋아 하시면 됩니다. 자, 재단법인 세계복음화협의회가 좋아! 다시 하시죠. 재단법인 세계복음화협의회가 한영신학대학교가 오늘 이 모임이 다 좋아. 할렐루야. 벌써 광고에서 본 것 같습니다. 이어서 진짜 상패 및 부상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먼저 자랑스러운 목회자상 수여자 오산 신내교회 김종훈 목사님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세복협 국민대상 자랑스러운 목회자상 오산 신내교회 김종훈 목사. 귀하는 국민일보사와 재단법인 세계복음화협의회가 수여하는 제이십삼 차 자랑스러운 목회자 이번에 수상자로 선정되었기에 이 배와 부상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오일 재단법인 세계복음화협의회 대표 총재 피종진 목사, 상임 총재 한영훈 목사, 대표회장 조예환 목사, 국민일보 주식회사 회장 조민제, 사장 변재훈.
예, 여기 보시고요. 예, 예, 여기 한번 보세요. 꽃다발은 나중에 주세요. 나중에. 잠깐만, 잠깐만요. 목사님. 여기 보시고요. 꽃다발은 나중에 시간 있어요. 네, 됐습니다. 잠깐만, 한 번만 더요. 여기 보시고요. 됐습니다.
총재 상을 수여하실 자랑스러운 목회자상 성석교회 편재명 목사님이십니다. 세복 국민대상 자랑스러운 상 목회자상 성석교회 편재영 목사 이와 같습니다.
목사님이 아니, 아니, 목사님. 이렇게. 예. 잠깐만요. 여기 보시고요. 됐습니다.
수석 총재 오범열 목사님의 상 자랑스러운 부흥사상 순복음 평택중앙교회 박형준 목사님
목사님, 이렇게 쓰시고요. 이렇게.
이와 같습니다. 자랑스러운 부흥사상 이와 같습니다.
네, 한 번 더요, 한 번 더요.
이어서 자랑스러운 선교인상 국민일보 조민제 회장님의 상 서광교회 송명식 목사님, 세계 세복협 국민대상 자랑스러운 부흥사상을 수여받겠습니다. 이와 같습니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한 번만 더요. 여기 보시고요. 됐어. 많이 잠깐, 예, 됐습니다, 됐습니다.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됐습니다. 한 번 더요. <laughs>
사랑스러운 기업 인상,
여성 지도자상입니다.
사랑스러운 여성 지도자상 소생교회 강경동 목사님. 이와 같습니다.
앞에 보시고요. 같이, 같이. 좀 더 같이, 같이. 잠깐만. 어, 어, 아직 꽃다발 안 했는데. 네. 그래, 그래, 한 번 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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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보시고요. 여기 보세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어서 사랑스러운 기업 인상 엘림 생명샘교회 장성철 목사님, 수여자 조계환 대표회장님 하시겠습니다.
앞에 보시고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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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좀 더, 좀 더 가까이.
차세대 리더상 수여자 상임총재 한영훈 목사님께서 수여 받습니다. 서울 한영대학교 이훈경 교수님.
여기 보세요. 목사님. 여기 앞에.
소감을 네. <clears throat> 지금으로부터 이십 년 전에는 제가 김포에 있는 해병대 이사단의 군목으로 있었습니다. 난데없는 전화 한 통이 고명진 목사님으로부터 걸려왔습니다. 어, 말씀은 내용, 내용은 당신께서 수원중앙침례교회 김장훈 목사님 후임으로 어, 가시게 될 것 같은데 김종훈 목사님을 우리 오산침례교회의 다음 목회자로 추천하고 싶다는 그 말씀을 처, 처음으로 던지셨습니다. 처음에는 농담인 줄 알았고, 아니 제가 왜요? 무슨 자격으로요? 그렇게 의문을 품었었는데 그게 현실이 되어서 이십 년째 올해 이렇게 오산침례교회에서 사역을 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은혜고, 두 번째는 저희 어머니의 기도이고, 그리고 세 번째는 사랑하는 우리 교우들의 헌신 덕분입니다. 제가 받을 영광은 단 하나도 없고요. 우리 하나님께 영광이고, 우리 어머님께 영광이고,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우리 교우들의 영광입니다. 지금 솔직한 마음은 어, 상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두 가지가 있는데, 물론 지금까지 잘 했기 때문에 받을 만한 보상의 의미도 있겠지만 저는 추호도 그런 생각이 제게는 없습니다. 잘했으니까, 이만하면 됐으니까 이런 마음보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해라는 채찍의 의미가 제게는 더 크게 와닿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그런 의미로 알고 하나님이 언제까지 기회 주실지는 모르겠지만 이만하면 됐지라는 생각은 일도 갖지 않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겠습니다. 저를 이렇게 영광스러운 자리로 초대해 주신 우리 피종진 대표 총재님 그리고 국민일보 조민재 회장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영광 돌립니다. 감사합니다.
에, 제가 이 상을 준다 그랬을 때에 에, 사양하려고 했습니다. 사양하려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어떤 감동을 주느냐. 쉽지 않은 팔 년의 세월, 좌절하지 않고 주님 바라보고 달려왔으니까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준다고 하길래 그래서 제가 어, 받기로 했습니다. 쉽지 않은 여정을 왔는데 그 여정 속에서 우리 주님께서 어, 그래도 부족한 나를 어, 인정하고 또 우리 주님이 기뻐하셨구나 하는 생각 때문에 이 상을 받게 된 것입니다. 이 상을 주신 것 참 감사하고 앞으로도 주님만 바라보고 열심히 달려가겠습니다. 귀한 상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립니다.
어, 안녕하십니까. 저는 박형준 목사입니다. 어, 첫 번째 오셔서 이 그 수상 소감을 하신 목사님은 오산인데 저는 오산 밑에 평택에서 왔어요. 어, 제가 사 대째 예수를 믿는 가정에서 태어났고요. 그리고 제가 삼십육 년 동안 그냥 열심히 목회했어요. 성실하게. 어, 저는 지금까지 살면서 아니요가 별로 없었습니다. 기회가 주어진 대로 목회가 됐든 부흥회가 됐든 무슨 일이 됐든지 간에 내게 주어진 대로 열심히 했는데 갑자기 그 이 저기 운영총재이신 장향희 목사님께서 이 세복협에 어, 부흥사상을 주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갑자기 받았어요. 어, 이렇게 기회가 주어져서 이렇게 받게 된, 아무 저는 뭐 할 것도 한 것도 없었는데 이렇게 은혜를 주셔서 감사하고, 지금까지 이렇게 삼십육 년 동안 왔기 때문에 앞으로도 얼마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변함없이 성실하게 최선을 다해서 주의 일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어, 송영식 목사입니다. 저는 이 본대학에서 겸임교수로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어, 바울의 고백처럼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라고 했는데, 제가 선교했다고 상을 받는 것이 사실은 좀 부담스럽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지만 또 하나님의 은혜라고 제가 마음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아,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저에게 은혜를 주시고 제가 삼십오 년 동안 선교 사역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어, 기억나는 것은 인도에 고아원을 짓고, 어, 태국의 선교센터를 짓고 그 외에 한 오십여 개 교회를 건축하고 아, 해외 가서 집중적으로 신학 강의와 전도 집회를 해왔습니다. 사람에게 인정받으려고 한 것이 아니라 제가 선교가 좋아서 했는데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제게 상을 주신다 하셔서 그냥 감사하게 받습니다. 어, 이와 주위에서 기도해 주시고 또 기도와 물질로 헌신해 주시고 섬겨주신 우리 섬기는 우리 서광 주동의 교회 성도님들과 교우들에게 감사를 드리고, 먼저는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세계복음화협의회 대표총재 피종진 목사님과 상임총재 한영훈 목사님 그리고 임원들에게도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 더, 어, 저희 그 비전은 하나님께서 두 다리에 힘을 줘서 달려갈 수 있을 때까지 주님의 지상명령 따라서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저는 은퇴를 하더라도 이 선교 사역만큼은 계속해서 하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주신 것 감사하고 또 우리 세계복음화협의회 또 오늘 저에게 직접 상을 수여한 국민일보 조민제 회장님께도 또 감사를 드립니다. 아, 여러분 모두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먼저 감사드립니다. 아, 저는 소생교회 강복렬 담임 목사입니다. 무지랭이 같은 저를 세복협에서 선택해 주시고 오늘도 귀한 상을 수상해 주신 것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부족한 저에게 수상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모자란 자에게 함께 하셔서 그분이 일하시려고 그 계획을 실현하시려고 저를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아름답고 무거운 목을 들 수도 없는 큰 꽃다발을 저에게 걸어주신 오범열 총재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것은 다시 한번 또 이 자리에서 느끼는 것은 너 강복렬, 너는 목에, 목에 힘 다 빼고 내가 준 그 상에 걸맞는 그런 삶을 살아서 내게 영광 돌려달라는 하나님께서 주신 부탁으로 알고 붙잡을 수, 붙잡을 수도 없어요. 무거워서.
<laughs> 열심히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만민을 구원하시고 그리고 그들을 섬겨주심으로 그분이 바라셨던 것은 우리가 항상 기쁘고 감사함으로 주께 영광 돌리기를 원하시는 그 기대에 실망치 않도록 열심히 충성으로 그 하나님의 은혜에 섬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저는 강릉에서 목회를 하고 있는 장성철 목사입니다. 여기까지 오는데 한 네 시간 이십 분 걸렸어요. 지금 이공이사 강원 청소년 올림픽이 지금 열리고 있잖아요. 제가 상임 부회장을 맡고 있는데 참 바쁜 가운데 빠져나왔습니다. 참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먼저 이 영광스러운 사랑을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서 있게 해주신 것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의 덕분입니다. 이 상은 제 개인 이상이 아닌, 개인의 업적이 아닌 하나님께서 제 삶에 베풀어 주신 축복의 증거입니다. 제 사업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정직하고 윤리적 운영될 수 있도록 늘 지켜봐 주신 가족, 멘토, 동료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상은 기업가로서뿐만 아니라 충실한 하나님의 종으로서 책임감을 다시 한번 되새기는 계기로 삼도록 해주신 상이라 믿습니다. 제 사업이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파하는 데 힘쓰겠습니다. 이 모든 상을 우리 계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축복할 것은 우리 오범열 총재님께도 추천해 주셨는데 사실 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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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참 왔는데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에, 참 우리 집안은 한과 집안입니다. 강릉하면은 사천이 있습니다. 사천에 한과가 유명한데 십일월 이십구일이 사 대째입니다. 제가 삼 대째고요. 우리 아들이 이어받아서 지금 한과를 하고 있습니다. 그 강릉 중앙시장에 예수님 닮는 곡간이라는 예담 곡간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혹시 여기 오신 분들은 오십 퍼센트 할인해 드리겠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잠시 전에 차세대 리더상을 받은 이은영입니다. 먼저 오늘의 수상에 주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많이 부족한 저에게 영광스럽고 큰 상을 수상해 주신 한용운 총장님, 세계복음화협의회, 그리고 조민재 회장님, 그리고 국민일보 관계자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 저는 어, 지난 가을에 화제가 되었던 어떤 시각장애인 국회의원님의 이야기를 하나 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물고기 에, 코이의 이야기입니다. 코이라는 물고기는 자기가 사는 환경, 그것이 어항이든 수족관이든 연못이든 어, 큰 강이든 어디에 사느냐에 따라서 어, 그 신체 성장이 다르다는 이야기입니다. 저는 하나님과 함께 사는 이 세상에 살면서 서울 한영대학교에 자리 잡으면서 너무나 크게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어, 저는 하나님을 결혼 후에나 영접하게 되었고 서울 한영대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칠 수 있었습니다. 이런 저의 바뀐 삶의 환경이 오늘의 수상에 이를 수 있었다는 것에 조금도 의심하지 않습니다. 주님의 세상은 제게 넓디 넓은 강이었다면 서울 한영대학교는 이 넓은 강에서 헤엄칠 수 있게 해준 곳입니다. 오늘 이 수상이 앞으로 새로운 세대들에게 에, 교육과 선교에 대해서 더욱 매진하라는 하나님과 교회의 가르침으로 알고 이를 계기로 삼아서 예, 학생들의 교육과 변화하는 사회에 걸맞는 그런 발전하는 교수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끝으로 결혼 후 늦게 시작한 공부와 학교 그리고 교회의 뭐 여러 일로 인하여 가족과 같이 하는 시간이 적어도 이 모든 것을 이해해준 저희 딸과 저희 남편에게도 작은 감사와 고마움을 전합니다. 이 모든 영광과 감사를 우리 주 하나님과 그 아들 예수님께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시상식 및 소감의 시간을 마치겠습니다.